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약시영가 이 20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담채라고 되어 있습니다. 담채에서 홍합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삼이 되겠습니다. 해삼으로 표기하고 이렇게 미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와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와룡으로 되어 있고 강요주로 되어 있는데 이 따로 찾아보면은 이렇게 살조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와룡이 살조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하가 되겠습니다. 하가 돼서 새오로 표기가 됐습니다. 새우를 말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해채가 되겠습니다. 해채해서 이 모육으로 표기가 되는데 아마도 이 미역을 모육으로 이렇게 표기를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해채가 이제 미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대가 되겠습니다. 해대로 다사마라고 적어져 있는데 다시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곤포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감태라고 되어 있습니다. 감태라고 이렇게 표기가 따로 표기는 없지만 이제 그 당시 음가로 이렇게 감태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록각이 되겠습니다. 록각으로 해서 청각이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두가 되겠습니다. 대두 흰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이 메주 담을 때 쓰는 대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적두가 되겠습니다. 적두에서 붉은 팥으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송미가 되겠습니다. 송미에서 조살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은 쌀인데 이렇게 이 쌀의 표기가 이렇게 비읍, 시읍, 점음 찍고 니을이라 부드럽게 살로 발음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미가 되겠습니다. 나미로 표기가 돼서 이렇게 찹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청량이 되겠습니다. 청량에서 생동찰로 됐습니다. 생동찰로 해서 아직 덜 익은 이 조살로 밑에 표기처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색깔이 이제 파랗기 때문에 아직 덜 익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생이 이렇게 표기가 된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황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황량에서 다 익었기 때문에 이렇게 누른 조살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징미로 되어 있습니다. 징미로 해서 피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효맥이 되겠습니다. 효맥으로 이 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대맥입니다. 대맥으로 보리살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쌀만큼 가치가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이 살로 표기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당시에는 이제 지금은 이제 먹을 게 흔한 세상입니다만은 당시에는 이 곡식도 중요하고 또 식량도 굉장히 많지 않았기 때문에 먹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자, 교맥이 되겠습니다. 교맥으로 모밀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튤톡입니다. 튤톡. 그래서 발음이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만은 이 튤의 음가가 변해서 출로 변하고 다시 출이 출로 이렇게 표기가 바뀝니다. 그리고 이 톡입니다. 그래서 이 톡은 다시 이 촉으로 바뀌어서 촉이 다시 촉으로 이렇게 발음이 좀 더 단순해진다는 것을 또 표기법에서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슈슈가 되겠습니다. 지금은 수수인데 이렇게 슈슈로 표기를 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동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서와 같다고 되어 있습니다. 기장서와 같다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임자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임자로 해서 들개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발음들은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깨인데 이렇게 부드럽게 시옷 기역 점 찍고 개라 해서 이 들개 부드럽게 발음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발음이 부드럽기 때문에 사람의 성정도 더 우리 지금 현대 사람들보다 부드럽다는 것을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음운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 다음으로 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부가 되겠습니다. 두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